뚝딱 상한가 구독자 시청자분들 반갑습니다. 절대로 저는 카카오 플러스 채널 운영하지 않습니다. 우리 구독자 시청자분들 이 부분에 반드시 유의하시면서 준비한 영상 시청하시기 바랍니다. 네, 안녕하세요. 위메이드 주주분들 반갑습니다. 일단 위메이드의 주가가 제가 예상했던 이런 흐름 속에서 제대로 반등이 나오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정말 좀 죄송하다라는 말씀을 드리고 싶은데 나름의 이유가 있었죠. 중동 정세의 불안정성으로 금리 인하에 대한 불투명성이 시장 전체적으로 하락으로 이끌었습니다. 위메이드만 빠졌던 건 아니에요. 코스피, 코스닥 모두 전체적으로 하락을 했기 때문에 사실상 이제 안 좋은 소식이 들려왔었던 위메이드 입장에서는 이런 하락분을 고스란히 주가에 반영할 수밖에 없었다. 호재가 있던 주식들도 대부분의 상승폭을 반납하는 흐름이 시장 전체적으로 이루어졌기 때문입니다. 자, 하지만 위메이드 주주분들 낙담하긴 이릅니다. 전체적으로 매집이 정말 크게 이루어지고 있는 주식이고 그 매집 과정은 여러분들이 상상할 수 없을 정도의 목표가까지 볼 수 있으니 영상을 끝까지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우리 위메이드 주주분들 주말 동안에도 많은 생각이 있으실 것 같은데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세요. 자, 속전속결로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위메이드 주가는 과거에 엄청난 상승을 그렸던 만큼 많은 투자자들이 기대를 하고 있고 여전히 희망을 품고 있어요. 보통 세력들이 어떤 식으로 매집을 하냐면 실제로 그렇습니다. 주주분들이 믿음을 가지고 있고 신뢰를 가지고 있는 만큼 어지간하면은 주식을 팔지를 않아요. 사실 저도 이런 주식 많이 매매해봤거든요. 이런 고점에 물린 경험도 있고 깡통 차본 적도 있어요. 근데 다들 아시겠지만 갑자기 빠지면 손절 어떻게 합니까? 이런 걸 손절하라고 하잖아요. 초보자분들이 이런 고점에서 내가 너무 피 같은 돈 물려있으면 못 팝니다. 저도 잘 알아요. 그래서 위메이드가 과거에 올랐던 영광을 생각하면서 종목의 사랑에 빠지게 돼요. 근데 그래도 돼요. 다행스러운 건 여러분들은 무려 위메이드를 보유하고 있어요. 왜? 거래대금 보세요. 이게 싹 다 매집이에요. 여러분들이 지치고 팔게끔 만들고 싶어서 이 안에서 무수한 호재와 악재를 동반해요. 왜 호재와 악재를 동반할까? 기대를 줬다가 실망을 주는 거예요. 죽을 것 같다가 살 것 같으면 어때요? 아, 사는 건가 싶죠? 나는 죽었다. 나는 죽었다. 나는 죽었다. 기대 안 하죠. 그죠? 그냥 가만히 기다려요. 이런 식으로 흔드는 거예요. 심리를 흔드는 겁니다. 이유 없이 수요가 들어올 이유가 없어요. 굳이 이렇게 주식을 매입하면은 분명히 위에 있는 투자자들이 기대할 거 아는데 그 투자자들이 주가 올라오면 매도하는 거 아는데 굳이 받아줄 이유가 있습니까? 지금 매도의 주체는 개인이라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위메이드의 주가는 제가 여러분께 대칭으로 크게 올라올 것이다. 주당 가격 10만원까지 보셔도 된다 라는 말씀을 드린 거예요. 초보자분들이 이걸 좀 알았으면 좋겠는데 많은 분들이 놓치거든요. 세력들은 말이죠. 물량을 매집하는 동안에 시간과 돈이 많이 들어요. 흰색 바탕을 한 종목에서 유통되는 물량, 녹색 원을 개인 투자자분들이 가지고 있는 물량이라고 생각해 볼게요. 그리고 세력들이 이렇게 개인 투자자들이 가진 물량을 빼앗는 과정이 있는데 우리는 그걸 흔히 매집이라고 부르죠. 그런데 개인 투자자가 갖고 있는 이 물량을 빼앗기 위한 과정은 우리가 생각하는 것보다 그렇게 간단치가 않아요. 때문에 가끔은 종목이 비정상적인 급등과 급락을 반복하기도 하고요.
매집에 필요한 시간이 세력들한테도 필요하기도 하죠. 거기엔 당연히 큰 자본도 필요하고요. 오랜 시간과 자본을 들여 완성된 세력들의 매집은 결국 세력들의 매집 완성이라는 결과로 이어지고 그 종목 자체를 움켜쥐게 됩니다. 가격을 마음대로 하락시키고 마음대로 올릴 수 있게 되는 거죠. 그게 바로 세력들의 매집 완성이라 부르고 시장 그 자체가 되는 순간이죠. 우리는 지금부터 매집을 끝낸 주식들을 안전하게 잡는 방법을 알아볼 겁니다. 더 이상 여러분들이 매집이 진행되는 과정에 추격 매수를 하고 몇 년 동안 고생할 필요가 없는 거죠. 설명에 앞서서 여러분들의 확실한 이해를 돕기 위해서 잠시만 이 영상을 보도록 할게요.
입을 쩍 벌리고 가만히 있는 이 고래.
아무것도 안 할 것이다. 이미 아무것도 안 하고 있지만 더 격렬하게 아무것도 안 할 것이다.
사실 가만히 있는 게 아니라 왑!
해당 영상은 타이만에서 서식하는 브라이드 고래가 먹잇감을 사냥하는 방식인데요. 입을 벌린 채 가만히 있는 방법으로 시간을 가지고 기다리다가 입안으로 물고기들이 들어오면 그대로 이렇게 입을 꿀꺽 닫으며 삼켜버립니다. 사실 주식도 마찬가지예요. 어려울 게 없는 게 세력들도 입을 벌린 채 저점에서 물량이 쏟아지길 기다렸다가 결국엔 원하는 물량이 매도 잔량으로 쌓여 있을 때 한 번에 매수를 해서 물량을 매집하거든요. 그리고 거기엔 흔적이 남는다는 거죠. 정말로 그러한지 차트로 한번 실전 적용을 해보겠습니다. 상당히 흥미로운 게 정말로 이 내용대로만 여러분들이 실전에 적용하면 여러분도 손쉽게 수익을 낼 수가 있습니다. 각자가 보유하고 있는 종목이 이런 패턴을 보이지 않는지, 그리고 앞으로 여러분들이 시장에서 이런 패턴이 보이면 반드시 관심 종목으로 보셔야 합니다. 저 역시 이러한 종목들로만 영상을 올려드리고 있으니 여러분들이 제 채널을 꾸준히 봐야 되는 이유이기도 하죠. 자, 지금부터 딱 1분만 집중해보세요. 더 이상 고점이 아닌 저점에서 매수할 수 있고 무한정 기다리는 것이 아닌 빠르게 급등하는 종목을 보실 수 있습니다. 그런데 제가 이렇게 말로만 말씀을 드리면 신뢰가 가지 않을 수 있으니 설명에 앞서서 여러분들의 이해를 돕기 위해서 잠시 하나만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실제로 제가 이용을 하고 있는 문자바다 전송 사이트고요. 제가 이 에브리봇이라는 종목을 여러분께 급등주로 1월 15일 날 추천을 드렸습니다. 자, 1월 15일 날 제가 여러분께 이 자리에서 추천을 드리고 종목이 무려 65% 급등했는데 실제로 에브리봇을 추천드렸던 내역입니다. 장문 전송 내역에서 보여드렸고 절대로 포토샵이나 조작이 아닌 실제 사이트임을 말씀을 드려봅니다. 영상을 보시고 저한테 상남아 라고 부르셨던 우리 구독자분들은 제가 이렇게 종목까지 보내드리고 있는데요. 제가 이용하는 문자 전송 사이트에서 이렇게 보시는 것처럼 상남이라는 고객명으로 등록을 했고 연간 이용권을 등록해서 여러분께 이런 문자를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자, 제가 여러분께 에브리봇을 1월 15일 12시에 문자를 남기셨던 200분한테 이렇게 보내드렸습니다. 제 개인 번호 보이시죠? 여기에다가 상남아라고 남기셔야 되고요. 진입가 14,000원, 손절가 13,000원, 목표주가 20,000원 보내드리고 약 3거래일 만에 얼마 올랐습니까? 65%의 수익 구간이 나와주었습니다. 자, 이 매집 과정에 대해서 설명을 드릴 건데요. 지금 보시는 차트는 에브리봇의 주봉상 차트입니다. 2021년 5월 31일 25,900원대에 고점을 찍더니 끝없는 하락을 그렸고 2021년도 12월 13일을 시작으로 대량의 거래를 동반하면서 주식을 매집하기 시작합니다. 이게 바로 고래가 물고기를 잡아먹는 사냥 방식, 세력들의 매집 방식인데, 중요한 건 여러분도 이런 종목들을 보시면서 이런 말씀하시죠. 이거 매집한 것 같은데 아무리 봐도 매집인데 왜 자꾸 빼기만 하고 올라가진 않는 거야? 여러분이 이미 보유하고 있는 종목들 속에서 제가 지금부터 알려드리는 이 패턴이 뜨진 않는지 유심히 영상을 보셔야 됩니다. 이미 여러분들이 보유하고 있는 종목들 속에서 다양한 파동과 패턴으로 나타나고 있을 수 있는데 겉모습은 다르지만 결국 일맥상통하는 게 대량의 매집엔 반드시 세력들의 패턴과 흔적이 남는다는 거죠. 왜냐하면 흥아해운 역시 마찬가지로 이렇게 매집하는 과정이 일련의 과정들이 등장했는데, 제가 이 내용 역시나 여러분께 이 문자바다 사이트에서 12월 22일 12시 이미 구독자분한테 보내드렸던 내용이죠. 흥아해운 2980원 이하, 자, 200분한테 보내드렸습니다. 상단에 있는 번호로 상남아라고 남기셔가지고 제가 추천을 드리는 종목들 꼭 한 가지씩 받아보시길 바랍니다. 어쨌든 중요한 건 마찬가지로 매집 과정에서 나타난 이 패턴으로 흥아해운도 역시나 발굴한 종목인데, 제가 주식을 오랫동안 연구를 하다 보니까 결국 매집을 하고 올라가기 직전에는 겉으로는 다르게 보이지만 꼭 이 패턴은 무조건 보이더라고요. 지금은 차트에서 나타나지 않는데, 자, 여러분들 정말 신기한 거 하나 보여드릴게요. 지금부터 제가 제주반도체라는 종목 보실게요. 이 종목 역시 정말 오랫동안 매집했던 매집주의 정석인데 지금은 차트에서 보이지 않는데 이렇게 신호검색 적용을 눌러서 상남이의 인생 지표를 클릭하면 차트에 지표가 하나 생깁니다. 그대로 적용을 해서 자, 차트에 이렇게 지표가 하나 생겼죠. 이 지표는 키움증권에서 기본으로 제공하는 일반 지표가 아니라 직접 제가 만든 수식이고요. 다른 유튜브 채널들을 보면은 여기도 있고 저기도 있고 수십 번 넘게 지표가 뜨고 있는데 그 지표들을 마치 세력들의 신호라 부르며 설명하는 모습을 보면 사실 너무나 안타깝습니다. 지표가 뜨고 나서 수년째 하락을 하거나 떨어지는 것들이 너무 많더라고요. 조금 전에 보여드렸던 흥아해운 역시나 제가 지표를 확인하고 여러분께 보내드렸던 겁니다. 이러한 패턴으로 실제로 제주반도체 역시 지표가 뜬 다음날 여러분께 추천을 드렸고요. 지금 영상을 보고 계신 분들은 제가 추천을 드리고 나서 무려 400%나 오른 제주반도체라는 걸 아셔야 돼요. 제가 제주반도체를 괜히 찍었던 게 아닙니다. 그죠? 제주반도체 역시나 제가 여러분께 11월 21일 9시 26분에 제 개인 연락처로 보내드렸고요. 문자바다 사이트에서 직접 보내드렸던 내용이에요. 진짜와 가짜를 구분할 수 있어야 됩니다. 여전할 것인지 역전할 것인지 여러분들 지금 당장 상단에 있는 번호로 상남아 남겨보세요. 여러분들의 매매가 달라질 겁니다. 제주반도체도 제가 추천을 드리고 나서 정말 크게 올랐는데, 그리고 이 지표에 대한 여러분들의 이해와 신뢰를 돕기 위해서 한 종목에게서 무수히 발생한 것도 아니고 단순하게 거래대금이 크게 발생하고 주가가 아찔하게 상승한다고 해서 뜨는 연구 결과가 아니란 것을 보여드릴게요. 대표적으로 정말 과거에 큰 상승이 나왔었던 박세바이오가 있죠. 박세바이오 보시면은 그 어디에서도 저 상남이의 인생 지표가 발생하지 않습니다. 저만의 패턴은 그냥 거래대금이 크게 발생한다라고 해서 급등한다라고 해서 뜨는 것이 절대로 아니다라는 거죠. 그 유명했던 신성델타테크, 자, 어때요? 여기에서만 뜨고 그 어떤 구간에서도 절대로 뜨지 않습니다. 자, 무엇보다 중요한 것은 SK하이닉스 한번 같이 보도록 할게요. 보이시나요? 좋은 상승 추세가 나올 때, 거래대금이 크게 발생할 때 전혀 뜨지 않다가 이때 지표가 뜨고 나서 52주 신고가를 만들어냈습니다. 무려 대형주한테서도 제가 원하는 패턴 수익으로 연결된다라는 거죠. 여러분들이 좀 생소할 수도 있는 가온그룹이란 주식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온그룹 주식을 보시면 저 상남의 인생 지표가 그 어디에서도 뜨지 않고 있어요. 지금 여러분들 보고 있는 이 지표는요, 오직 상남이가 오랫동안 연구해서 만든 연구 성과고, 이 지표는 키움증권에서 기본으로 제공하는 일반 지표가 절대로 아니다라는 말씀을 드릴게요. 제가 원하는 패턴이면 어떤 종목이건 이 패턴이 떴을 때 수익이 난다라는 거죠. 그리고 어보브 반도체 역시나 그 어디에서도 지표가 뜨지 않고 있다가 이때 지표가 뜨고 급등합니다. 제가 그래서 이 지표가 뜬 다음날 여러분께 당일 고가, 지표가 뜬 당일 고가 이하로 여러분께 신호를 보내드리고 있고, 지금 영상을 보시는 분들은 상단에 있는 번호로 상남아라고 남기시면은 제가 빠짐없이 약속하고 무료로 이 종목들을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전할 것인지 역전할 것인지, 아무것도 하지 않으면 아무 일도 일어나지 않습니다. 진정한 용기는 포기하지 않고 포기를 포기시키고 좌절을 좌절시키는 마음에서 나옵니다. 상단에 있는 번호로 뚝딱 남기시면은 제가 정말 힘든 시절 버티고 버티면서 돈이 없어서 일주일 내내 수돗물까지 마셔가며 만들었던 이 연구 성과에 대한 패턴이 뜨는 종목들을 여러분께 무료로 딱 한 가지씩 공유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각자가 보유하고 있는 종목들에 대해서 이 패턴이 언제 떴는지, 지금 뜨고 있지 않은지, 자, 이런 것에 대한 문의도 언제나 환영을 합니다. 그럼 제가 친절하게 답변을 드리도록 할게요. 앞으로도 상남이 영상 관심 있게 봐주시면은 분명히 영상 속에서 제가 특정 패턴을 언급하는 것들이 있을 겁니다. 그 패턴들에 대해서 영상에서 하나씩 하나씩 모두 설명을 드릴 거니까 앞으로도 상남의 영상을 매번 챙겨 보셔야겠죠. 영상을 지금까지 시청하신 분들은 반드시 댓글로 감사합니다 라는 말씀과 함께 문자로 상남아 남겨주시고요. 다음에 더 좋은 내용과 함께 찾아뵙도록 할게요. 지금까지 영상 시청하신 분들 너무나 감사하고 내일도 영상 시청하러 와주실 거죠.